웰컴 할로윈! 갈비갈비 닭갈비입니다. 여러분, 할로윈 준비하셨나요? 저는 저 같은 이런 해골로 준비해봤습니다. <laughs> 어제도 오늘은 조금 진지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림자 성형이라고 아십니까? 그림자 성형은 말이죠, 제 안에 있는 이 그림자, 예, 이 그림자, 그림, 그림자 안 보임? 오, 그 그림자! 이 그림자를 불러서 제 얼굴을 성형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근데 제 얼굴 너무 잘생겨서 성형할 곳이 없습니다.
단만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초파가 춤을 춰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그림자 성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현재 시각 두 시 삼 분입니다. 아까 오프닝은 열 시에 찍었고 지금은 두 시입니다. 일단 그림자 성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저도 잘 몰라요. 새벽 두 시에서 네 시까지 그림자님한테 제가 성형하고 싶은 곳을 말씀을 드리면은 성형을 해준다는 강령술입니다. 정확히는 양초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미성년자라서 양초를 못 사요. 저 그럼 한번 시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자님, 저는 살이 찌고 싶습니다. 예. 눈이 좀 커졌으면 좋겠어요. 아시다시피 제가 실험 같은 걸 하는 유튜버가 아닙니까? 그런데 피씨방 가느라고 돈을 다 썼어요. 맨날 편집하느라 피씨방 가는데 피씨방 가느라 돈을 다 썼습니다. 그래서 며칠 동안 제대로 된 영상은 못 올릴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지난번에 사둔 게 하나가 남아있긴 한데 그것까지 찍으면은 십일월 십일일부터 제대로 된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장 무서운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! 네 얼굴.